답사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의 은혜로 인하여 국제복음주의 협의회를 통하여 목사 안수식을 허락하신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목사 안수식을 하기까지 이 모든 것은 오래 참으심과 인도하심과 변함없는 사랑으로 하나님께서 이루신 것입니다. IEA를 설립하셔서 수많은 주의 종들을 배출하신 제임스 송 목사님, 총장님과 IEA를 섬기시며 이 모든 과정들을 도와주신 송재필 실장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안수 후보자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하여 기도로 준비해 주신 모든 안수위원님들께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참다운 목회자가 되도록 말씀과 가르침을 주신 Midwest 교수님들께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답사의 시간을 통하여 목사 안수 후보자 우리는 증인 되신 모든 분들 앞에서 몇 가지 다짐을 하고자 합니다. 오늘 주님의 종으로 기름 부음을 받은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교회의 사자이며 복음의 사신이며 양무리를 다스리는 감독이며 제사장과 같은 중보 기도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서 지키게 하기에 힘을 쓰고 영혼 구원에 힘쓰는 성직자가 되기를 다짐합니다. 우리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사랑의 언어와 영혼을 살리는 말을 하며 위로와 격려와 축복을 주는 언어를 사용하겠습니다. 물질과 권력에 욕망을 두지 않고 세상 풍조에 미혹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겠습니다. 날마다 매순간마다 나는 죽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만이 살도록 하겠습니다. 어떠한 고난과 환난과 핍박이 있더라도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고 약속하신 주님의 말씀을 붙잡으며 모든 것을 이겨내겠습니다. 이 모든 다짐들을 이루시도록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은 이 거룩한 자리, 은혜의 자리에 함께하여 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비록 이 자리에 함께하지는 못하지만 늘 기도와 사랑으로 함께하신 가족분들에게 감사와 사랑을 드립니다. 그리고 한 목회자를 세우기까지 뒤에서 여러 가지 모양으로 섬기시고 중보해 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주님께서 사역을 시작하시기 전에 회당에서 선포하신 누가복음 4장 18절에서 19절 말씀을 기억하며 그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실행하지 않으신 것이 없음을 확신합니다. 우리를 통하여 새 일들을 이루실 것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